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경목의 무적티비 화요일 방송입니다. 화요일 방송은 이번 주 십이월 이십일일 일요일에 펼쳐지는 부경경마 출전마 삼두를 심층 분석하고 정경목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어제 월요일 방송에서 세 마리를 추천드렸고요. 자, 오늘 화요일 방송도 세 마리를 추천드릴 겁니다. 음, 지난주 공부합시다 추천마 입상 확률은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세 마리가, 어, 우승 입상을 했고 한 마리는 우승, 두 마리는 준우승을 해줬습니다. 자, 오늘, 아, 아니다. 두 마리가 우승을 했네요. 세클타운, 스카일러 지유가 우승을 했고 오너챔프가 배당을 내면서 이 위를 했습니다. 이번 주도 음, 인기마가 될 수도 있겠고 또한 배당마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예, 음, 배당마가 될 수 있는, 배당을 나올 수 있는 그런 마필들을 뽑아서 분석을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음, 지난주 성적은, 어, 건빛 게시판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성적 확인해 주시고요. 목표, 어, 매주 삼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을 만들어내자. 어, 그 목표를 또 세우면서 이번 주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이번 주도 같이, 어, 좀 공부하시고 여러분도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어, 이렇게 정경목과 같이 공부하신 여러분한테, 어, 건승을 기원하고요. 자, 오늘 첫 번째 마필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필은, 음, 일요일 시-, 십이월 이십일일 일경주에 출전하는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일경주에 출전하는 태양의 열정이라는 마필 이 세 암말을 갖고 왔습니다. 어, 여기가 일경주가 암말 경주입니다. 암말 경주. 그래서 암말들만 출전하는 경주인데, 자, 태양의 열정이 두 번의 실전 경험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데뷔전에서 바닥을 쳤죠. 요 이유는 뭘까요? 예, 폐출혈을 했습니다. 폐출혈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자, 직전 경주는 드디어 이제 폐출혈을 극복하고 성적을 냈던 그런 상황이었죠. 상당히 많이 성적이 좋아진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출발이 좀 안 되는 단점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어떻게 전개가 되었는지 우리 경주 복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시대 기수가, 어, 기승을 했고요. 구 번에서 출발을 합니다. 출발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출발이 안 좋다 보니까 경주 전개가 좀 힘-, 힘들었겠죠. 여기 스타트 자체부터가 좀 안 되는 그런 모습이죠. 음, 최시대 기수가 초반에 앞선이 막히니까 뭐 어차피 뒤따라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전개가 나왔고, 그리고 이 마필들이 주르륵 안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자리 싸움에서, 어, 자리 포지션이 없어서 맨 후미까지 밀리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 말이 일단은 모래를 맞으니까 좀 덜 뛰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어리기 때문에 그렇죠. 어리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 마필이 이런 상황에서도 직선에서 왔다리 갔다리 좀 합니다. 그러니까 어, 직선에서 최시대 기수가 진로 선택을 아예 바깥쪽으로 왼, 외곽으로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 있어요. 한번 보시죠. 여기서 때리니까요. 안 보였지만 나옵니다. 나와요. 여기서. 여기서 다시 또 최시대 기수가 안쪽으로 진로를 잡다가 다시 또 밖으로 뺍니다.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진로를 애시당초 여기서부터요. 애시당초 여기서부터 아예 여기서부터 바깥쪽으로 뺐으면 더 좋았던 결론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밖으로 빼는 과정에서 사실 조금 한 타임이 늦을 수도 있었어요. 자, 그래서 그 한 타임 늦은 것이 어, 선두권과의 격차를 많이 줄이지 못한 원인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라스트 어, 때리고 나올 때 걸음을 뚜벅뚜벅 자기 걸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두권과의 격차를 많이 좁히면서 사 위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사 위를 했는데 성적이 그다지 나쁘지 않았다는 겁니다. 성적이. 자, 기록은 십칠 초대지만은 이날 주로가 조금 무거웠다는 것을 감안하다 보면은 어, 괜찮은 기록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자, 출발만 조금 보완된다라면은 분명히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이날의 부진은, 이날의 부진은 능력의 부진이 아니라 폐출혈로 인한 부진입니다. 폐출혈로 인한 부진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보지 마시고요. 우리 요 내용만 보고 이 마필을 갖다가 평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폐출혈 공백 이후에 첫 번째 경주에서 좋은 성적을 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 마필이에요. 자, 그러면 이 마필이 조교 때는 어땠을까요? 조교 때 모습은 상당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교는 태양의 열정 최시대 기수가 일요일에 병합훈련을 했습니다. 최시대 기수가 안쪽에 있는 것이 오군 마필이죠. 자, 같이 때리는데 육군, 육군인 태양의 열정이 걸음이 더 좀 더 좋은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같이 오군을 앞에 보내주고 때리니까 오군을 넘어간다. 이거는 우리가 복귀에서도 보, 보셨듯이 취입, 그러니까 직선에서의 걸음을 충분히 어, 보장받을 수 있다. 그리고 어, 직선에서의 걸음이 분명히 잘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조교 내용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채찍 반응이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이었네요. 자, 또 하나는 이번 경주가 어, 직전은 천이백이었기 때문에 스타트가 늦다 보니까 고전을 했다라면은 이번에는 거리가 천삼백입니다. 천삼백이라면 조금 스타트에서 어, 손해보더라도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죠.
그죠? 많이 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보고 이 마필을 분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대도 그다지 강한 마필이 없어, 없어 보여요. 아무튼 태양의 열정 끝까지 마필의 상태, 훈련 내용들을 좀 더 지켜볼 것이고요. 어, 일단은 끝까지 마필의 현장에서의 상태까지도 확인하고 어, 토요일 방송에서 어, 정확하게 이 마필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를 내리면서 주력으로 갈 것이냐, 어, 아니면은 이 마필이 좀 더 지켜볼 것이냐에 대해서 음, 수요 방송에서 좀 더 정확하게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 정경목이는 첫 번째 태양의 열정을 일경주에 주목하고 있는 마필이다 라고 분석해드리면서 일경주 마무리하겠습니다. 정경목의 무적티비 화요일 방송입니다. 자, 화요일 일요일 추천 삼 도 심층 분석 정경목과 함께 공부합시다. 자, 두 번째 마필은요. 십이월 이십일일 이경주에 출전하는 국산 육군 천이백 미터에 출전하는 월드 파이터맨이란 마필을 챙겨봤습니다. 자, 월드 파이터맨 직전 경주의 인기 일 위였던 마필이에요. 인기 일 위였던 마필인데 인기에 부응하지 못하고 사 착으로 오고 말았습니다. 요 상황이죠. 데뷔전 때도 삼 착으로 오고 말았고요. 자, 이 마필이 능력이 없는 마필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어, 제가 어떻게 지금 이 마필을 기대하고 있냐면요. 어, 이날은 다나카 기수가 전개를 너무 잘못했어요. 너무. 그러니까 어, 인기 일 위라는 이 상황이 부담스러웠는지 모르지만은 다나카 기수답지 않은 전개를 하면서 경기를 완전히 말아먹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전개가 어떻게 나왔는지. 자, 다나카 기수가 육 번에서 출발을 합니다. 자, 육 번에서 출발하는데 어, 전 구간 완전히 뭐, 어, 외곽으로 돌, 외곽으로 계속 돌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출발이 잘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뭐 어떻게 확실하게 여기서 선택의 폭을 넓혀서 여기서 완전히 결정을 해야죠. 안에서 이렇게 바깥쪽 육두소도로 이렇게 도, 계속 돈다는 것이 좀 전개상으로 엄청 고전을 했어요, 이날요. 여기서도 지금 자리가 안 나왔습니다. 그럼 아예 밀고 나와서 선두권을 나가든지 아니면 자꾸 이 안쪽으로 자리를 잡았어야 되는데 계속 돕니다. 보세요. 지금 계속 외곽으로 외곽으로 엄청난 거리 손해를 너무 많이 보잖아요. 너무, 너무 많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사 코너 다 돌아서까지도 계속 외곽으로 돕니다. 혼자서 이날 천삼백을 뛴 거예요. 그러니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죠. 여기서 또 사 번한테 밀리면서 완전히 외곽으로 돌고 이날 엉망진창으로 경주가 풀렸어요. 자, 이러면 이렇게 경주가 엉망진창으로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사 착으로 왔다는 것은 저는 이 마필이 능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없는 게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좀 안으로 기대는 맛도 있고 부족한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한 천이백 출발에서부터 사 코너까지 혼자서 외곽 한 육 두 소도로 계속 돌았다는 거. 혼자서 거리를 더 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은 사실 외곽 전개만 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내지 않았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필을 분석을 할 때, 경주 분석을 할 때 어느 정도까지 이 마필이 성적이 나올 것인가 한번 다시 한번 보면, 외곽만 안 돌았다 그러면은 저는 성적이 나왔을 것이라고 봅니다. 외곽만 안 돌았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볼까요? 음, 죄송합니다. 자, 이, 이 전개가 스타트 때부터 자리를 못 잡고 여기서부터 계속 외곽으로 돌아요. 외곽. 그죠? 이 육두소도로에서 한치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 이 거리가 코너에서는 얼마나 손해를 받겠습니까? 코너에서. 이 삼 코너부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계속 지금 외곽으로 밀렸잖아요. 이 거리 손해가 사실 엄청난 거잖아요. 이 부분을 이번에 해소를 할 수 있다면 분명히 성적은 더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지 않습니까? 자, 요 부분만 우리가 기억을 하시고, 자, 조교는 어땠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조교는 이번에는 다실바 기수가 기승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안에 있는 게 월드 파이터맨이고요. 밖에 있는 게 아이유레디입니다. 요게 다나카 기수고 다실바 기수입니다. 어, 월드 파이터맨이 훨씬 더 좋죠? 아이유레디보다는 뭐 똑같이 때렸지만 그래도 머리를 끝까지 앞서내면서 앞선에 전개를 하는 거죠. 아마 다실바 기수는 다나카 기수와 완전히 그 전개 스타일이 달라요. 다나카는 외곽을 선호하지만 다실바는 인코스를 선호하는 기수예요. 자, 직전 월드 파이터맨이 완전히 외곽으로 돌면서 거리의 손해를 봤다는 것을 칠 조 마방에서도 분석이 끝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다실바 기수를 기용시키면서 직전에 아쉬움을 만회하려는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자, 직전에 요 외곽 돈 부분만 아니었다면 저는 이 차까지는 재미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 마신차 정도, 오 마신차 정도 어, 좁힐 수 있다라고 보고요. 자, 라스트가 좋은 마필이에요. 라스트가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다실바 기수가 초반 싸움에서 외곽으로 밀리지 않고 안쪽 전개, 내측 전개가 가능하다. 내측 싸움, 어, 자리만 잡을 수 있다면 충분히 우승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벌마의 랜드, 아, 월드 파이터맨 이번 경주에 상당히 기대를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전개 싸움 유리할지, 요거는 출마표가 나오면 알겠죠. 출마표 출주되면은 어떤 포지션에 있는지 우리가 보고, 아, 이게 이번 상대마와 경쟁을 했을 때 어, 선의권, 그리고 외곽으로 안 돌겠다 그러면 확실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마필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월드 파이터맨이 정경목이 일요일날 어, 화요일 공부합시다. 두 번째 추천마가 되겠습니다. 정경목의 무적티비 화요일 방송, 자, 일요일 추천 삼 두 심층 분석, 정경목과 함께 공부합시다. 세 번째 마필은요, 십이월 이십일일 삼경주에 출전하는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에 출전하는 포스비 위드 유라는 마필을 챙겨봤습니다. 자, 포스비 위드 유, 자, 오 군 승군하고 나서 지금 너무너무 아쉬운 경주가 많죠. 그죠? 삼 착, 삼 착, 삼 착, 그죠? 여기 이 착을 했지만은, 자, 레이팅이 삼십사 점입니다. 풀이에요, 풀. 이제는 승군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승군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서승훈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서승훈 기수가 기승하는데, 자, 포스비 위드 유라는 마필이 이, 일단은 뭐 이날, 어, 위너스 루키한테 졌어요. 자, 같이 출전합니다. 이번에도 위너스 루키가 출전합니다. 그런데, 어, 위너스 루키보다 제가 포스비 위드 유를 더 보는 이유, 이번에는 위너스 루키가 직전보다 조교가 좀 다운이에요. 직전은 진겸 기수가 조교를 했을 때 걸음에 여유가 좀 있었다면 이번에는 왠지 조교가 좀 다운된 느낌이기 때문에, 자, 그런 조건이라 그러면은 이번에는 포스비 위드유가 훨씬 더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직전 경주에 경주 능, 어, 분석을 해보면은 위너스 루키와 포스비 위드유의 능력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과 십이 번이에요. 십이 번이 위너스 루키, 팔 번이 포스비 위드유입니다. 자, 포스비 위드유고요. 이게 위너스 루키예요. 얘는 무리하게 밀고 선행을 갔어요. 그러니까 십이 번에서 선행 가기가 천팔백에서 선행 가기 결코 쉽지 않죠. 근데도 자, 진경 기수가 무리하게 밀고 외곽에서 이 선 딱 자리 잡고 전개를 최적으로 풀어나갔던 거, 요게 이날 입상의 가장 큰, 음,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개 싸움에서 일단은 팔 번마가 좀 졌어요. 포스비 위드유가 어, 위너스 루키한테 전개 싸움에서 좀 진 모습이었죠. 그리고 포스비 위드유가 아, 여기서 가죠. 여기 요건데, 어, 아직은 코너에서 코너를 도는 그 역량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아직도 외곽으로 좀 나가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만, 어, 선택이 잘 된다라면, 컨택이 잘 된다라면 충분히 성적을 낼 수 있는 마필이에요. 뭐 스피드가 아직 뛰어난 마필은 아니지만, 아니지만은 역시 이 마필도, 어, 전형적으로 뚜박이 스타일이죠. 그냥 원페이스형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이런 마필들과 서, 선입권에서 전, 어, 전개를 하고 직선에서 붙으면은 계속 띄워주는 마필이에요. 계속. 네, 여기서 이제 코너 돌 때 사 코너에서 조금 외곽으로 기댑니다. 거기서 어, 정도인 기수가 한 타임을 놓치는 것 같아요. 자, 위너스 루키고요. 포스 위드유입니다. 여기서 약간 말이 어, 외곽으로 좀 나가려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자, 그렇죠? 외곽으로 나가려는 느낌. 그래서 좀 안쪽으로 잡아 넣으려는 그런 상태, 이런 것들이 조금 아직은 이 마필이 미숙하다는 게 있고요. 자, 위너스 루키는 이날 최적의 전개를 했습니다. 최적의 전개. 같은 급이다. 같은 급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포스비 위드유나 위너스 루키나 같은 급으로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달라진 상황이 있다는 것이죠. 달라진 상황. 자, 못 이겼어요. 끝까지 포스비 위드유가 위너스 루키를 못 이기긴 못 이겼습니다. 자, 그런데 자, 복귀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달라진 게 무엇이 있냐면요. 바로 조교에서 달라진 것을 제가 어, 찾으려고 합니다. 자, 포스비 위드유는요. 서승훈 기수가 기승합니다. 이거 바깥쪽에 있는 게 라스트 드래곤 아니라 안쪽에 있는 게 라스트 드래곤이에요. 여기, 여기 바깥쪽에 있는 게 포스비 위드유입니다. 안쪽에 있는 게 바로 이군 마필인 라스트 드래곤이에요. 이게 라스트 드래곤입니다. 잘못 나왔습니다. 지금 이게. 자, 라스트 드래곤 이군마가 채찍을 댑니다. 채찍을 대고 이기, 이기는 과정이고 포스비 위드유는 밀고만 갑니다. 원페이스형 마필이니까 이군하고 붙어도 저 정도 조교에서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포스비 위드유는 조교가 좋았어요. 자, 그런데 같이 뛰는 위너스 루키는 이번엔 조교가 느낌이 썩 안 나와요. 보십시오. 자, 투원 파이터는 이렇게 쳐다보고 가는데 계속 몰고 쫓아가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직전에 진경 기수와 기승하셨다고 완전히 달라져. 지금은 거진 뛰려는 의지가 거진 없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런 상태면은 아, 위너스 루키가 좀 위험하지 않겠냐 생각이 듭니다. 자, 위너스 루키 직전의 상태를 볼까요? 진경 기수가 기승했을 때는 여유가 있었어요. 그죠? 지금 이번에 하고 지난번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지난번은 여기서 넘어갑니다. 쑥 하고. 그만큼 지난번은 좀 발걸음이 가볍다라고 느껴지는데, 겼다라면은 이번에는 걸음이 상당히 무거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위너스 루키를 조금 의심하는 그런 상황이고, 반면에 포스비 위디오는 직전보다는 더 훈련 내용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번에는 포스비 위디오가 위너스 루키를 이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서승훈 기수 카드는, 서승훈 카드 꺼내든 포스비 위디오를 한번 주목을 해보자 이렇게 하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어, 포스비 위디오까지 이렇게 세 마리를 추천을 해드렸고요. 그러니까 세 마리. 첫 번째는 이번 주 분석한 첫 번째 마필은 뭐죠? 음, 태양의 열정입니다. 열정. 이거는 직전 음, 이제 패치를 극복했습니다.
극복했고, 자, 조교 내용도 상당히 좋아졌고요. 자, 두 번째 마필은 월드 파이터맨입니다. 파이터맨. 자, 요거는 뭐죠? 자리에, 자리에서 다실바 스타일에 딱 맞다. 맞춤형. 맞춤 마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은 퍼스비 위드유입니다. 자, 서승훈 기수의 기승 아마 능력을 최대치까지 끌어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마필이 퍼스비 위드유입니다. 자, 이렇게 어, 일요일은 태양의 열정, 월드 파이터맨, 퍼스 위디오 이렇게 세 마리를 우리가 철저하게 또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또 오늘도 어, 긴 시간 같이 저와 함께 이렇게 분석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저희 또 무적티비가 여러분들의 성원으로, 성원으로 지금 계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음, 좋아요는 이제는 필수템이죠. 예, 구독은 꼭 해주시고요. 지금 팔백이십 명이 넘어서 조만간에 이제 구백, 그다음에 내년 초쯤에는 여러분의 성원이 입으면서 천 명 돌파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더 좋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할 것이고요. 여러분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 정보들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함께 해주시고, 어, 그리고 또 같이 함께 해주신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날씨가 추우니까 건강에 유의하시고 저는 또 목요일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경목의 무적티비 화요일 방송이었고요. 자, 저는 정경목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